운동도 취미생활도 또 가족과 함께라면 훨씬 더 즐겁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색 가족 소식을 준비해봤는데요. 무려 가족들의 무술 단수를 합하면 팔십사 단인 무술 가족과 그리고 또 외발 자전거를 타면서 건강까지 챙기는 가족 소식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취미도 운동도 조금은 이색적이라도 가족이 함께하면 무엇이든 즐겁다. 이 동네의 유명한 가족을 찾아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이 동네에 아주 그 겁없이 사는 가족들이 있다면서요?
예, 그 집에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 집에.
어, 그래요?
예.
대문을 활짝 열어놔도 도둑도 안 들어가요.
도둑도?
그럼요.
대문이 열린 집만 찾으면 된답니다.
찾았다. 와, 여기 한번 보세요. 진짜 대문이 활짝 열려있는 집이 있네요.
정말요?
네.
오, 정말 듣던 대로 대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근데 요즘같이 이렇게 세상이 흉흉할 때 대문을 왜 이렇게 활짝 열어놓고 계세요?
네, 저희 가족을 한번 보시면 그 이유를 아실 겁니다.
네, 이 가족이 요즘처럼 흉흉한 세상에 밤낮 없이 대문 열어놓고 사는 이유가 있답니다.
아유.
바로 무술로 다져진 자신감.
와.
아니 아니 도대체 뭐 하시는 분들이시길래 이렇게 자세를 딱 잡고 계세요?
네, 저희 가족은 무술 가족입니다. 저는 합기도 칠 단, 특공무술 칠 단, 격투기 칠 단, 경호무술 칠 단, 영무도 육 단, 태권도 사 단, 우슈
장난 아니죠?
다 합쳐서 몇 단인가요?
사 단.
저는 합기도 이 단입니다.
저는 주부 팔 단입니다.
제일 무서운데요?
삼 단입니다.
저는 합기도 오 단, 격투기 오 단, 우슈 삼 단, 태권도 일 단.
아니 그럼 합이 몇 단이세요?
팔십사 단입니다.
와, 대단한 가족입니다.
네, 벽면을 가득 장식한 무술 가족들의 무술 단증들입니다. 이창백 씨 가족이 제각각 각종 무술대회에 참가해서 따온 메달과 트로피들인데요.
네.
정말 많은데요.
그렇죠.
그나저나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온 가족이 무술을 하게 되셨어요, 그래?
예, 제가 어렸을 때 몸이 너무 약해서 운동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저희 아내를 운동을 하면서 만났습니다. 음. 아들, 딸들도 자연스럽게 저희들 부부로, 부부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운동을 배우다 보니까
네, 건강을 위해 시작한 무술이 이제는 가족 스포츠. 지금 사 인 가족이 지금껏 무술을 하면서 연마하며 입었던 도복들을 전시하는데 무술 종목이 다양하니 도복도 참 다양하죠. <laughs> 어째 저도 좀 폼이 나지 않습니까?
전 좀 엉성해 보이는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표정은 괜찮아요.
<laughs> 오늘 고수를 만났으니 저도 한 수 가르침을 받아야죠.
주먹과 발 사용은 무술의 기본이고요. 매일 한 시간씩 온 가족이 모여 무술 수련을 합니다. 남매는 요즘 엄마에게 쌍절곤을 배우고 있는데요.
엄마에게 쌍절곤을 배운다고요?
그럼요. 무술 가족이잖아요.
어, 우리 혜민이 쌍절곤 솜씨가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네.
어떻게 어렵진 않아요?
처음에는 멍도 들고 많이 아프고 그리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재밌고요.
음.
학교에 가면 남자애들이 못 까불어요.
네. 근데 모르면 용감하다고요. 오 년 전 뭣도 모르고 이창백 씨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요. 도둑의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던 이창백 씨.
색상 너무 괜찮다.
<laughs> 양말을 가져가네요, 도둑이.
네. 무술로 단숨에 도둑을 제압했는데요. 태권도, 공수도, 봉술 중 합기도가 특기인 엄마. 그리고 격투기가 주특기인 아빠.
합기도 대 격투기 대련 시작!
자, 발빠른 아내의 선제 공격에 무너지는 남편. 그러나 낙법으로 순식간에 상황 역전. 대련할 때만큼은 부부라도 인정사정 볼 것이 없습니다.
네.
어,
아니, 어머 어머
네.
무서워요.
어머 어떡하세요? 오늘은 매 맞는 남자시네요.
예, 슬픕니다. 이럴 때 보면은 제가 너무 잘 가르친 것 같습니다.
<laughs> 어머 잠깐만요. 그러면 어머니 청출 어람이시네요.
네.
선생님을 제압했어요.
네.
어떠세요?
아, 기분이 좀 좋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
왜요, 왜, 왜?
<laughs> 신랑이잖아요.
어머.
함께 무술 대련을 하는 이창백 씨 부부는요, 직장 동료이기도 합니다. 부부가 나란히 대학교에서 경호 무도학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전국 최초의 부부 무술 강사, 학교에서도 유명 인사죠.
상대를 뒤로 넘어뜨려서 동작까지 하겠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직장 동료이다 보니 좋은 점이 많습니다. 이렇게 시범 대련을 할 때 부부가 함께 할 수 있거든요.
네.
또 호흡이 척척 맞으니 시범 대련도 일사천리입니다. 서로 가르치는 종목도 조금씩 분담하는데요. 태권도는 기본이요. 각종 특공무술까지 두루 섭렵한 남편 이창백 씨는 주로 호신술을 가르치고요. 아내인 박인숙 씨는 발차기와 낙법을 주로 가르칩니다. 부부가 실력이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평소 집에서도 무술 대련을 하기 때문인데요. 무술을 아무리 고단자라도 연습을 게을리하면 단번에 표시가 나거든요. 그러면 부부, 무술 부부 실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고수인지 하수인지 가늠하기 위해 동원된 물건들, 단단한 사과, 그리고 벽돌입니다.
오, 이걸 격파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위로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예.
어휴,
야.
어휴, 뭐 무서운데요, 저는?
그렇죠. 자, 이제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고수 중에 초절정 고수만이 할 수 있는 눈 가리고 사과베기.
어우, 위험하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요.
사과를 드시지.
숨소리조차 안 들릴 만큼 긴장감이 감도는데요.
어, 저까지 긴장되네요.
네. 아우, 단번에 성공. 무술은 남다르죠.
네, 앞으로 무술을 더욱 열심히 연마를 해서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국제 합기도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행복하고 화목한 가정으로 이끌어 나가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